자, 7번 문제 보겠습니다. 갑 사단법인이 3인의 이사, 을병정을 두고 있다. 옳지 않은 걸 찾아라 했습니다. 뭐 이사가 여러 명일 수도 있죠, 당연히. 그러면 이 을병정은 갑의 사무, 법인 사무에 관해서 원칙적으로 각 대표는 각자 대표입니다. 맞습니다. 대표 행위는 각자 대표입니다. 내부적인 업무 집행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정관의 규정에 따르고 정관의 규정이 없으면 과반수로 결정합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과반수로 결정합니다. 그 다음 갑의 정관에 을의 대표권 제한 규정이 있다. 이런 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대표권 제한 규정이 있다. 이것은 정관의 대표권 제한 규정을 두는 것은 효력 규정입니다. <coughs> 그러니까 규정이 있으면 유효한 거죠. 유효. 유효. 근데 등기하지 아니하면, 등기는 대항요건이거든요. 이 부분. 대표권 제한에 대한 등기 부분은 대항요건입니다. 등기하지 않으면 대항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대항하지 못하는 제3자가 누구냐? 선의 제3자냐? 그게 항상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인데요. 악인 제3자에 대해서도 대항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악불문하고 제3자에게 대항 못해요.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때 제3자가 그런 사실을 모르고 있는 제3자든 알고 있는 제3자든 상관없다. 선의 악이 불문한다. 이게 핵심 파트죠. 그래서 정관기재는 효력요건이고, 대표권 제한, 정관기재는 효력요건이고, 효력규정이고, 등기는 대항요건이다. 법인 설립 등기만 성립요건이고 그 이외의 등기는 전부 대항요건입니다. 그리고 대표권 제한을 등기하지 않으면 선악 불문하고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고요. 이 부분도 맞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 병이 제3자에게 갑의 제반 사무를 포괄 위임한다.
포괄 위임은 안 됩니다. 여러분, 위임이란 단어는 일부를, 자기 권한의 일부를 위임할 수 있어요. 그게 위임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포괄 위임은 자기를 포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자기 권한 전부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한테는 권한이 제로 상태가 돼요. 그럼 자기 존재를 무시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포괄 위임이 되는 경우는 민법상 거의 없습니다. 이거. 예. 대리권 수여할 때는 권한을 일부만 줘도 되고 전부 다 줘도 돼요. 그런데 권한의 전부를 위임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이건 허용 안 됩니다. 타인에게 위임하는 것은. 그에 따른 제3자의 사무대행 행위는 원칙적으로 갑에게 효력이 없다. 무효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으면 되고. 포괄 위임은 안 됩니다. 특정한 사항에 대해서는 위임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포괄 위임은 안 됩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예. 갑의 토지를 정이 매수하기로 한 경우다. 그러면 이사 중에 1인이잖아요. 정이. 그러면 갑 소유 법인의 토지하고 법인 소속 이사가 매수인 되는 이런 경우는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경우입니다. 법인에게 손해가 날 우려가 있는 상황이 아니고요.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거죠. 이사와 법인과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때 정은 대표권 없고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해서 임시이사 선임해야 된다. 요게 틀린 겁니다. 특별대리인 선임해야 돼요. 특별대리인 선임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틀린 겁니다. 특별대리인을 선임해야 돼요. 임시이사는 이사가 없거나 결혼으로 인해서 법인에게 손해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 임시이사 선임을 할 수 있는 규정이고요. 이해관계 충돌일 때는 특별대리인 선임해야 돼요. 임시이사와 특별대리인은 거의 해마다 계속 시험에 냈거든요. 이 부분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 대표권 제한도 마찬가지. 그래서 뭐 요 지문은 3번하고 5번이 사실은 핵심이에요. 예, 3번하고 5번 지문이 핵심인데 5번에서 틀리게 만든 것이죠. 그리고 앞에 7번 앞에 6번 문제, 불법행위 문제. 불법행위 아니면 대표권 제한, 이 두 가지는 늘 시험 잘 내는 거죠. 그래서 불법행위가 6번 문제고 대표권 제한이 7번 문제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 겁니다.
41조에서는 이사의 대표권자는 정관에 기재하지 않으면 효력이 없다. 정관 기재는 효력 요건이다 했잖아요. 그것 뜻이고요. 60조에서 이사의 대표권자는 등기하지 않으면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래서 그냥 제3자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수식어든 다 들어갈 수 있죠. 선의 제3자, 악의 제3자 다 됩니다. 그래서 민법은 법 조문이 짧을수록, 법학에서는 조문이 짧을수록 앞에 수식어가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단어가 짧을수록 폭이 넓어지는 겁니다. 사실은 수식어가 많을수록 구체적으로 특정되기 때문에 범위가 좁아지는 셈이 되죠. 포괄위임은 안 된다 했습니다. 이사가 대리인 선임할 수 있는 것은 정관이나 총회 결의로 금지하지 아니한 사항에 한해서 타인으로 하여금 특정한 행위를 대리하게 할 수 있다. 이것도 굉장히 출제 자주 된 거예요. 특정 행위만 할 수 있지 포괄위임은 안 된다는 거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